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그 제 깡통차 풀옵션 만들기 컨텐츠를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하기 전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 경찰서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신고가 되어서 경찰서에 가서 진술을 하고 왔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검찰에 송치가 되어서 벌금형이 나온 상태입니다. 문제가 되었던 영상은 제가 저번에 전조등을 에이치아이디로 바꿨었었는데 그 작업하는 영상하고 어떤 위치에서 작업을 했는지 지도까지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신고가 되었었더라고요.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만큼 이런 좀 잘못된 작업 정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계속 컨텐츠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때 HID 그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었는데 에이치아이디는 auto leveling을 달아야 된다, 구조 변경을 하지 않으면 불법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그 HID 부품 자체가 합법이냐 불법이냐 그 부품 자체에 대해서만 조금 신경을 썼었는데, 알고 보니 그 교체를 하는 행위 자체가, 그러니까 개인이 그 전조등을 교체를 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이었었던 겁니다. 그때 leveling 장치에 대해서는 제가 국토교통부에 문의를 했었거든요. 메일로 문의를 해서 원래 순정 부품이, 그러니까 아반떼 에이디 풀옵션이 수동 leveling인데 이걸 오토로 이렇게 바꿔야 되나요? 라고 문의를 했더니 원래 순정이 수동이면 수동으로 장착을 해도 어 문제가 없다고 답변을 받았었습니다. 근데 leveling 장치나 부품의 문제가 아니라 그 작업하는 행위, 교체를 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인 점을 제가 모르고 그렇게 작업을 해서 영상을 올려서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좀 정확하게 설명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부품은 자기 인증을 받았거나 순정 부품인 경우에는 교체를 해도 관계가 없고, leveling 장치는 그 전조등 높낮이 조절 장치는 원래 자동차의 것을 따라가도, 그러니까 원래가 수동 leveling이면 수동으로 장착을 해도 되는데 그 바꾸는 행위 자체를 일반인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실 분들은 그거는 개인이 하는 거는 불법이니까 꼭 따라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데 거기에 조금 위법된 행위를, 그러니까 잘못된 행위를 업로드를 한 점에 대해서 저도 이런 컨텐츠를 진행하는 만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정확하게 알아보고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작업을 진행을 하기 전에 이 부분이 합법인지 불법인지 조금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보고 정확하게 규정을 좀 파악한 뒤에 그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계기로 그 자동차 관리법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찾아보게 되었는데, 그러면 전조등은 어떤 자동차 정비시설을 갖춘 곳에 가면 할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간단하게 일반 사용자가 정비를 하면 안 되는 범위에 대해서만 좀 간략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이버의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이라고 치면 위에 자동차 관리법에 관련된 규칙들이 나와 있는데, 제육십이 조 자동차 사용자의 정비 작업의 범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별표 구 번을 눌러보면 자동차 사용자가, 그러니까 개인이 정비를 할 수 있는 작업의 범위가 나와 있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일반인이 할 수 없는 부분만 조금 살펴보면, 일단 원동기 쪽에서는 오일 펌프랑 디젤 분사 펌프 및 가스 용기를 제외한 부품들, 그리고 주행장치 쪽에서 허브 베어링을 제외한 주행장치의 점검 정비, 그리고 전기장치에서 이번에 제가 문제가 됐던 부분이죠. 전조등과 속도 표시등, 그러니까 계기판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외부 부분은 안전벨트를 제외한 차내 설비의 점검 정비, 그리고 외부에서는 판금 도장, 그리고 용접을 제외한 차체의 점검 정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개인이 이런 자동차 정비 시설이 없는 곳에서 작업을 하면 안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 자동차 정비 시설을 갖춘 경우도 아래에 나와 있는데, 이 자동차 정비 시설이라는 거는 아래에 그 시설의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차고, 그리고 뭐 휠 밸런서, 공기압축기 뭐 이런 다섯 가지의 기계 기구들, 그리고 정비 책임자, 그리고 국가기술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을 가진 사람이 두 명 이상일 것, 뭐 이런 규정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래에 보면 칠 번에 있는 전조등 및 계기판은 여기서도 점검 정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전조등은 어디서 해야 되는지를 조금 찾다가 보니까 별표 이십육 항목에 자동차 전문 정비업의 작업 제한 범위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육 번을 보니까 자동차 전문 정비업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전구 교환이나 주변의 다른 부품을 위해서 잠깐 단순한 탈부착 정도는 가능하지만 전조등 자체를 교환하는 것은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단 자동차 전문 정비업자가 전조등 시험기를 갖춘 때에는 저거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가 보통 카센터라고 부르는 그런 동네의 작은 규모의 그런 곳들이 삼 급인데, 이 전조등은 그 삼 급에서도 할 수가 없고 이 급이나 일 급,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넘어가야 작업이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일을 계기로 저도 이런 자동차 튜닝이나 정비 관련 컨텐츠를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어떤 작업을 할 때 이 자동차 관리법을 조금 더 한 번 더 살펴보고 정확하게 위법을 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작업 내에서만 합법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뭐 항상 따라하지 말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시는 작업이 있으실 경우에는 이 자동차 관리법 개인이 할 수 있는 범위를 좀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진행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뵈어요.